안녕하세요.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누는 사랑방 채널 Lovely Lovely TV입니다. 의학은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분야이므로 과거에는 정설로 여겨졌지만 현재는 수정된 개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부 의사들도 예전 지식이나 잘못된 통념을 유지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의사들도 종종 잘못 알고 있는 의학 지식 top 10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재미있게 같이 보시죠. 1. 위궤양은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다. 사실 위궤양의 가장 큰 원인은 헬리코박터 감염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스트레스나 매운 음식이 위궤양을 유발한다고 생각했지만 최근 연구 결과 위궤양의 70%에서 90% 정도가 헬리코박터 감염과 관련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잦은 진통제 복용도 위궤양의 주요 원인입니다. 스트레스와 식습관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아니라고 밝혀진 것입니다. 2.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무조건 나쁘다. 사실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낮을수록 좋은 것이 아닙니다. HDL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로 반드시 적절한 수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LDL 콜레스테롤도 반드시 해로운 것은 아니며 크기와 아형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나치게 낮은 콜레스테롤, 총 콜레스테롤 160 이하는 오히려 뇌졸중, 우울증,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3. 고혈압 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사실 일부 환자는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고혈압 약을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 체중 감량, 저염식, 운동, 금주 등을 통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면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혈압이 높은 경우 약을 중단하면 뇌졸중, 심장병 위험이 증가하므로 약물 조절은 반드시 의사의 판단에 따라야 합니다. 4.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를 먹어야 빨리 낫는다. 사실 감기의 90% 이상은 바이러스 감염이므로 항생제가 효과가 없습니다. 항생제는 세균 감염에만 효과가 있으며 바이러스 감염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항생제 사용은 항생제 내성을 유발하고 장내 미생물 환경을 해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만 감기 후 부비동염, 폐렴 등과 같은 세균성 2차 감염이 발생한 경우에는 항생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5. 우유를 마시면 뼈가 튼튼해진다. 사실 우유가 무조건 뼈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칼슘 섭취는 중요하지만 우유만이 유일한 칼슘 공급원은 아닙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를 많이 마시는 사람이 골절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칼슘과 함께 비타민 D, 마그네슘, 운동, 특히 근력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6. 다이어트 할 때 지방을 적게 먹어야 한다. 사실 모든 지방이 나쁜 것은 아니며 적절한 지방 섭취는 오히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트랜스 지방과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 같은 과도한 포화지방은 피해야 하지만 견과류, 올리브유, 아보카도, 등 푸른 생선 등과 같은 불포화 지방은 오히려 건강한 다이어트에 유익합니다. 저지방 식단보다 지중해식 식단처럼 적절한 지방 섭취가 포함된 식단이 체중 감량과 건강 유지에 더 효과적입니다. 7. 심박수는 60에서 100회가 정상이다. 사실 심박수 60에서 100회라는 기준은 절대적인 정상 범위가 아닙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도 휴식 시 심박수가 60회 이하로 낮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치가 다소 높더라도 스트레스, 카페인, 탈수 등 일시적인 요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 범위는 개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수치로만 판단하기 힘듭니다. 8. 계란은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건강에 나쁘다. 사실 계란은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에 유익합니다. 계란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지만 혈중 콜레스테롤을 크게 증가시키지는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두 개의 계란 섭취는 심장병 위험을 증가시키지 않습니다. 단, 이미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당뇨병 환자는 적정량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9. 햇빛을 많이 쬐면 피부암 위험이 높아진다. 사실 적절한 햇빛 노출은 오히려 건강에 필요합니다. 햇빛은 비타민 D 합성을 돕고 면역력과 뼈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하루 15분에서 30분 정도의 적절한 햇빛 노출은 건강에 유익하며 자외선 차단제 없이 햇빛을 쬐 경우 비타민 D 합성이 활발해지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햇빛 노출, 특히 자외선이 강한 오후 시간대에는 피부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 피하셔야 합니다.
10. 단 음식은 당뇨병의 직접적인 원인이다. 사실 설탕 같은 단 음식만이 당뇨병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제2형 당뇨병의 가장 큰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으로 비만, 유전, 생활 습관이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과도한 당 섭취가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와 식단이 당뇨병 발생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설탕을 줄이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식습관과 운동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의학은 계속해서 발전하며 과거에 믿었던 것이 현재는 잘못된 정보로 판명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의사들조차도 오래된 지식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신 연구 결과를 반영한 정확한 의학 정보가 중요하며 항상 근거 기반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격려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사랑방 채널 Lovely Lovely TV였습니다.